와, 제가 5개월 만에 이동봉사 처음 5개월 만에 합니다. 애기야, 이리 올라와. 응? 이리 올라와. 애기, 와, 제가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 예. 소변도 좀 뉘려고 하는데 애가 겁먹었나 봐요. 저 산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봐. 괜찮아. 아이고, 이리 와. 미안해, 미안해. 이리 와. 애기야, 이리 와. 아이고, 그래, 그래. 이리 와. 아이고, 애가. 이리 와, 이리, 이리. 애가 겁을 먹었나 봐요, 애가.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세상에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피부가 이렇게 됐어. 응? 피부가 이렇게 됐어. 아이고, 어떡해. 저기, 응가하러 가자. 쉬 안 하고 싶어? 응? 애기야, 쉬 안 하고 싶어? 어? 애기야, 가자. 산책 가자. 아이고, 겁먹어가지고 안 갈라고. 애기야. 아이고, 세상에. 끈이 없어요. 저한테 하네스가 없어가지고 차에 있는 줄 알았더니 없네요. 그쪽에서도 안 주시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제 차에 있는 걸로 임시로 일단 이렇게 목을 끼웠습니다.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가자. 쉬하러 가자. 그래, 이리 와. 괜찮아. 쉬하러 가자. 산책 가자. 이모야, 너 안 잡아먹어, 임마. 알았어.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잘하네. 이리 산책 잘하면서, 이리 좋아하면서. 아이고, 잘한다. 좋아. 응? 너 서울까지 데려다 줄 이모 조금 기다려야 되니까 바람 쐬자. 아이고, 이뻐라. 이렇게 좋은데, 그지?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성격이 이렇게 깨발랄이었어. 어, 애기야. 성격이 이렇게 깨발랄이시네. 응? 아이고, 야, 이모 어지럽다. 야, 너 따라다니라니까. 가자. 그 위험한데, 거기는. 자, 가자. 이리. 아이고, 세상에. 예? 쉬하러 가자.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이렇게 좋을까? 응? 메고 있는 게 싫어. 그것도 안 돼. 너 잊어버리면 큰일 나잖아. 그지? 얘가 성격이 이렇게 좋은 애였네. 그런 애를 가지고 세상에. 이래 놨어. 그래, 이 몸을 세상에 이렇게 놨어요. 애를. 이런 나쁜 인간들이 다 있네요. 그죠? 애기 이리 와. 니가 그러니까 카메라 촬영이 안 된다, 꼬맹아. 응? 꼬맹아, 촬영이 안 돼요. 이리 오세요. 가자. 자, 그래, 가자. 응가로 갑시다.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애기 이렇게 착하고 발랄한데. 어떻게 애를 약을 잘못 써서 그렇다는데 병원을 안 데리고 가고 약을 사다가 집에서 해본다고 하다가 안 돼서 이렇게 보호소로 다시 데려다 놓은 애랍니다. 응. 자, 아이고, 좋아. 응? 아이고, 좋아라. 응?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세상에. 야, 이게 들어오면 안 되는 거 아니니? 어, 들어와도 되네. 이리 와. 자, 이리 와. 아이고, 좋아. 아무나 잘 따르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응? 아이고, 좋아. 응?
아이고, 저렇게 발랄한 애기를 세상에 어떻게 이 모양을 해놨을까, 애를. 나쁜 인간들이 그러니까 제일 나빠요, 그죠? 시안이. 야, 너 여자였어? 남자였어? 응가해, 괜찮아. 서울 가려면 힘들어. 응가하고 가. 응가 찾구만 똥이. 응? 그래도 차 안에서 토하지도 안 하고 똥도 안 싸고 오줌도 안 싸고 얼마나 예쁜지. 응가해. 아, 이모가 치울게. 응? 응가해. 이모가 치울게. 걱정하지 말고 응가하세요. 아이고, 이 배도 고플 텐데. 이동해야 돼서 아무것도 안 먹였대요, 아침부터. 성격은 진짜 깨발랄하고, 얘 진짜 이쁜 애기네, 이제 보니까. 진짜 인물 좋은 애기인데 이래놨네, 애를. 아이고, 세상에 나쁜 인간들. 애 인물 진짜 좋아요. 성격도 활달하고, 사람 좋아하고. 근데 어떻게 애를 이 모양을 해놨을까나. 응? 응, 애기야. 응? 신기해서. 좋아. 봐봐, 인물 좋죠, 애기가. 사슴 같아. 어? 꼭 사슴 같아, 애기가. 아우, 이뻐. 야, 너 왜 그렇게 이쁘게 생겼어? 어? 어우, 이 왜 이렇게 이뻐 생겼어? 심장 녹이네, 요게. 응? 아우, 세상에. 어? 아우, 이쁜 거. 아이고, 응가 안 해? 응가 안 할 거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응가 안 해도 돼? 너 응가 안 해도 되니? 아이고, 너 보니까 우리 민국이 대한이 생각이 나네. 갑자기 마음이 아프게 눈물 날란다. 애기야, 응가 안 해도 돼? 아이고, 진짜 사슴 같죠, 생긴 게. 어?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애기가. 아이고, 사슴 같아. 애기야, 아저씨 들어가는 소리야? 애기야, 사슴. 쉬는 했고, 응가는 안 해? 암놈이었네. 아이고, 이뻐라. 너 얼굴 왜 그렇게 이쁘게 생겼어? 어? 아이고. 응? 아이고, 세상에 이뻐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어이, 그랬어. 어, 그랬어. 응가 안 해도 되겠어요, 공주. 공주, 응가 안 해도 돼요? <laughs> 그럼 뭐 보이세요? 애기가 얼마나 성격이 활달한지 말도 못해요, 이게 지금. 야, 그러면 안 돼, 너. 응? 너 그러면 안 돼. 이리 와. <laughs> 애기야, 이리 와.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누구한테 달라들어, 니가. 응? 꼬맹이, 꼬물이가. 응? 안녕하세요 해야지, 그지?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예, 이거, 보호소에서 입양을 해가 갔었는데, 입양하신 분이 애를 관리를 잘못해가 이래 됐대요. 응, 그래서 지금 다른 데 입양 가요, 지금. 사람을 너무 좋아하네, 애기가. 아이고. <laughs> 사람을 너무 좋아해갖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알았어. 하지마. 안 돼. 아이고, 말귀도 알아듣고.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착해라. 말귀도 알아듣고, 그지? 응? 친구도 가네. 알았지? 안 돼. 안 된다고 했다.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예. 애기 보이세요? 성격이 얼마나 활발한지 말도 못해요. 응? 성격이. 어디 갔어?
가자, 이제 이모랑.
이모랑 가, 고모랑, 아이고, 답답해.
아유, 조금만 더 가면 돼.
미안하다.
우리 조금만 더 가면은 서울 가자, 우리.
그래, 조금만 더 가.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좋은 집 가서 임보 엄마한테 사랑 많이 받고 하다가 미국 가. 알았지? 아이고, 마음이 아파라. 애가 얼마나 이쁜지 말도 못하겠어요.
이모랑 가자. 진짜.
애교도 너무 많고.
얘는 엄청 활발해서 금방 입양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이, 에이.
이 애기가 사슴 같아, 사슴. 지금은 피부가 이래서 그렇지 털나고 나면 사슴 같아요.
아유, 근데 엄청 예쁠 거예요. 아유.
예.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가자, 가자.
내가 지 데리고 왔더니 내가 지 주인인 줄 알고 나한테 막 엉기네. 누가 뭐라니까 나한테 일러주고. 어이, 그랬어. 예, 이모하고 좋은 데 가.
아이, 가자.
어? 좋은 데 가서 치료 잘 받고. 아이고, 몸이 얼마나 간지러웠겠어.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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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니까, 아유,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유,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아유, 너무.
그러니까 진짜 너무 내가 안 그래도 아까 진짜 눈물이 다 나올라더라. 내가 애가 어떻게 이.